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99년도부터 노량진 수험가에서 경찰, 검찰, 법원, 교정 등 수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해 왔습니다. 이미 저와 함께한 많은 수험생들이 훌륭한 공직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 그 노하우를 공단기 수험생 여러분께도 아낌없이 전하고자 합니다. 각 직렬마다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해가 필요한 파트는 최대한 풀어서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암기가 필요한 파트는 무식하게 외우는 게 아니라 두 문자를 제시하거나 특정 키워드를 통해서 그 내용을 빠르게 알 수 있도록 가급적 쉽게 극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핵심 요약과 학설 특강의 강점이 있습니다. 핵심 요약 강의는 방대한 양을 압축하여 빠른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효율적으로 회독할 수 있습니다. 학설 특강은 각 학설의 특징을 유기적으로 연결지어 설명함으로써 전체적인 흐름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수업을 듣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응용 지문에 대한 해결 능력이 향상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학설은 형사법 전반에 걸쳐 적용되기 때문에 한번 수강해 두면 학습 기간 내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누구도 흉내내기 어려운 저만 가능한 강의입니다. 형법과 형사소송법은 학습 방법에 있어 차이가 있습니다. 형법은 암기보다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많은 과목이고, 형소법은 이해보다는 암기가 필요한 부분이 많은 과목입니다. 두 과목 모두 고득점하기 위해서는 암기와 이해가 적절히 병행돼야만 가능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검찰직 형소법과 법원직 형소법의 출제 경향에도 일부 차이가 있습니다. 법원직 형소법은 형사소송 규칙과 같은 세부적인 조문과 실무상의 문제가 출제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험에 출제될 만한 조문과 그렇지 않은 조문을 선별하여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저의 역할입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으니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인생을 걸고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맡은 형법, 형소법 과목만큼은 부담 없이 마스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단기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의 합격까지 함께 갑시다.